모르겠어. 용감하게 본질로 돌아간 사람들을 축복해야 하는데 왜 자꾸 슬퍼지는 걸까? 자신의 숫자를 알게 된 소피아를 보며 기뻐해야 했는데 왜 괴롭기만 했을까? 어째서 다들 떠나려고 하는 거지? 내 계산이 느려서, 내 계산이 부족해서, 내가...
섬 밖의 세상으로 가, 37. 너는 그곳에 가봐야 해. 버틴 씨, 당신들은 현상세계의 진창 속에서 모색할 길을 찾았죠. 부디 그걸로 전쟁을 일으키는 일은 영원히 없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사명이에요.
아, 당신이 여기서 찾으려던 사람 말입니다. 전 우르드란 이름의 전기작가는 모릅니다. 다만 전대 육의 기억 중에 당신처럼 특수한 숫자를 가진 여성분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은...
안타깝게도 제가 이어받은 계승에는 이런 모호한 정보밖에 없군요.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잠깐만, 육, 어딜 가는 거야? 다들 가버렸어. 소피아 210, 888. 그런데 이제 너까지 떠나려는 거야?
난 동굴로 돌아갈 거야, 37. 원한의 거대한 사슬에 휩쓸리길 원치 않고 야만과 격정의 길을 택하지 않은 사람도 있으니까. 성지로 이어지는 길은 지진에 무너졌지만 사람들의 신념은 사라지지 않았어. 우리는 책을 낭독하고 경전을 필사하며 강당을 보수할 거야. 고행과 사유 속에서 계속 옛사람을 숭배하고 부서진 신앙의 눈부신 빛을 다시 찾을 거다. 이 섬을 현상세계의 갈등과 동떨어진 깨끗한 사유의 땅, 고전적 질서의 왕국으로 만드는 게 우리의 선택이야. 그리고 우리가 굳게 지키는 한 그건 늘 존재할 테지.
나도 같이 갈래.
아니, 넌 이미 선택했어, 37. 다시 여기로 돌아오면 안 돼. 너의 고통과 의문은 외부 세계를 직접 겪는 과정에서 답을 얻는 수밖에 없어. 수천 년 전 최초의 신앙인들은 로마 제국의 전쟁을 피해 이곳으로 와 교파를 세웠어. 500년 전 이곳으로 피난 온 아랍의 난민이 그들의 필사본으로 동굴의 책을 가득 채웠지. 반세기 전 자신의 연구가 전쟁에 남용되어 고통받던 학자가 이곳으로 와 현대 수학의 지혜를 보완했어. 그들 중에도 수많은 37과 6이 있었지. 우리와 그들이 본질적으로 다른 게 있나? 너와 내가 없어도 37과 6은 사라지지 않을 거야. 이 섬이 오늘 바닷속으로 가라앉는다 해도 새로운 숫자가 다른 곳에서 태어나겠지. 우리는 정수의 수열이 무한하다는 걸 알잖아. 37. 수의 축 위의 숫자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너만의 산식을 써내려가야 해.
경계 밖에서 지혜를 추구하기로 했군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지혜는 어째서 경계 밖에 있어야 하죠?
지혜의 가치를 너무 높게 평가하는군요, 버틴 씨. 지혜는 만능이 아닙니다. 무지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지만 허무로 이끌기도 하죠. 하지만 이 허무한 지혜가 필요한 사람도 있기 마련입니다. 속세의 고통에서 잠시라도 벗어날 수 있도록 누군가는 남아서 현상의 바다에서 온 표류하는 이들에게 정치와 무관한 피난처를 제공해야 하죠. 길을 잃은 이들에게 돌아갈 곳이 되어주기도 하고.
기다려, 육! 잠깐만! 기다려줘, 육! 아티커스! 칩거하는 곳에 날 위해 작은 문은 남겨둘 거지. 우리 어릴 때 그랬던 것처럼. 지고한 규칙이 혼돈에 빠진 건 알겠어. 하지만 그게 진리가 사라졌다는 의미는 아니잖아. 혼돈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아낼 거야. 더 나은 답을 계산해낼 거야. 현상 세계를 끝까지 파헤칠 거야. 그때 만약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난관에 부딪히면 예전처럼 널 찾아가서 문제를 이야기하고 진리를 구해도 될까?
널 위한 문을 남겨둘게. 37. 너와 네 동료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약속한 거다. 육.
제노의 배가 우리를 데리러 왔어. 가자, 37. 라플라스의 연구원들도 널 무척 보고 싶어해. 두려운 거야? 그 미지의 세계가.
조금. 하지만 익숙해지도록 노력할 거야. 왜냐하면 우주는 어디서든 하나니까. 난 알아.